구락부 대신대 박창식 목사님 나오셔서 강의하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대구 달서교회 박창식 목사입니다. 긴 시간 앉아 계셨습니다. 가능하면 좀 정리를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유인물 86페이지를 보시면 유인물 따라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성경 구락부 운동의 한국교회 사적인 의다, 이렇게 좀 거창하게 적었습니다만은 좀 부족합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구락부 그러면 어디 컨트리 클럽도 아니고 주로 골프 치는데 구락부 이제 그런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일반적으로 클럽을 구락부라고 하는 말은 함께 모여서 아마 즐거운 그런 모임을 가진다, 아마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요즘은 잘 사용하지 않고, 그러나 우리 사료의 근대사의 맥락을 보면 구락부라고 하는 이런 용어들이 가끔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 구락부는 바이블 클럽이라고 해서 프랜시스 킨슬러라고 하면 권세열 선교사님이죠. 이분이 기점이 되어져서 일으켰던, 저는 이게 한국 교회 사적 무브먼트다, 운동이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조금 그분들의 주장이어서 주관적이기는 하지만은 그 자료에 의하면 이 바이블 클럽을 통해서 100만 명의 청소년들에게 희망의 꽃을 피우고 사다리를 제공했다라고 하는 거, 100만 명 숫자가 엄청나잖아요. 그리고 자기들의 통계와 주장이기는 하지만 그 100만 명의 청소년들이 어디로 들어왔는가 하면 한국 교회 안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조금 주관적인 것이라 조금 더 세부적인 그런 연구가 필요하지만은 어쨌든 굉장히 중요한 한국 교회사의 운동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지는데, 주류 비주류가 있는 건 아닙니다만은 주 한국 교회사의 일반 개론 과목이나 이런 데 보면 거의 이 성경 구락부 운동이 언급이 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좀 외면되어 있다. 뭐 한두 문장으로 나올 수 있는데 조금 언급되어진다고 해도 주로 교육적인 그런 차원으로 이렇게 머물러 있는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구락부 운동은 그런 면에서 좀 우리 장로교 역사나 특별히 이 교회 역사를 연구하시는 분들에게 좀 매우 중요한 주제고 큰 사회적인 운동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 외면되어진 부분들이 있구나 하는 것을 생각해서 이번 우리 역사위원회가 이런 주제를 가지게 된 거 굉장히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87쪽을 보시면 프랜시스 킨슬러의 배경과 평양의 상황인데, 프랜시스 킨슬러는 권세열이라고 얘기하는데 1928년에 프린스턴 출신의 북장로교 선교사 목사님이시죠. 평양에 28년도에 들어왔습니다. 그의 두 누이가 이미 한국에 와서 사역을 하고 있었잖아요. 대구에서도 사역을 하신 분들이 있는데, 조지 맥큐니라고 윤산원이라고 유명한 선교사 있죠. 1928년도에 평양 숭실의 교장으로 사역하고 계셨는데, 이분이 미국에 가서 동기부여해가지고 온 분이 킨슬러 선교사님이세요. 원래 한국에는 두 누이가 이미 사역하고 있고 상당히 이미 그때 발전했기 때문에 자기는 한국 오지 않겠다. 그렇지만 한국이 아니라 몽골 선교지부가 누군가 꼭 해야 되는데 당신이 적임자다. 그게 도전받고 왔지만 1931년에 만주사변을 기점으로 해서 정치적인 상황이 여의치 못했기 때문에 몽골 선교의 역사를 중단하고 평양 숭실 중심으로 사역을 하게 되어진 분이 권세열입니다. 전쟁 이후에 우리 총회신학교가 1951년에 9월달에 대구에서 시작이 됐잖아요. 그때 간부열 선교사님이 초대 우리 학장을 했지만 미국에 좀 이렇게 안식년으로 들어가고 계시고 할 때 52년 대구 총회신학교 대구 시절이 있는데 2년 반 정도 있는데 그때 실질적인 학교를 이끌어갔던 분이 누구냐 하면 권세열 선교사님이세요. 그래서 우리 장로교의 역사와 특별히 신학교육이나 이런 측면에서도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분이시다 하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88쪽으로 넘어가시면 1920년대 평양의 상황을 조금 이렇게 정리한 이유는 이미 그 당시 평양은 초창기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평양은 이미 굉장히 중요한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었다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항목을 정했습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 사실상 저는 그렇게 이번에 봤습니다. 이 바이블 성경 구락부라고 하는 이 독특한 운동은 기존 한국 교회의 네트워크가 조직되어 있지 않으면 일어나기가 어려운 운동이었다. 그런 면에서 초창기 1928년에 들어와서 29년부터 평양에서 이 바이블 클럽이 시작이 되는데 그때 이미 평양과 평양 그 노회 산하에는 120여 개 교회, 10,000명 단위의 교인들이 이미 형성되어 있는 이런 네트워크가 이미 평양 중심으로 조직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그런 교회의 매개를 통해서 이런 운동들이 일어날 수 있었다. 그런 측면으로 제가 말씀을 조금 먼저 드렸습니다. 넘어가서 89쪽에 보면 킨슬러의 성경구락부 운동의 전개는 해방 전과 해방 후를 나누어서 볼 수 있는데, 해방 전은 1929년도에 평양에서 시작한 운동이고요. 그게 여러분 아시다시피 나중에 이제 1938년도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 신사참배 문제 제3차 그 사립학교 교육령 이제 일제가 이런 걸 발표하니까 제대로 교육운동 제대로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신사참배 문제로 북장로교 전체가 학교가 다 폐교되어지는 상황에서 이 바이블 클럽도 함께 폐교가 되고 41년도에 선교사들 다 소개해가지고 다 본국으로 거의 돌아갔잖아요. 그래서 킨슬러도 그때 돌아가서 해방 후에 북장로교 선교부가 재개된 게 1948년입니다. 그때 킨슬러가 돌아와서 사실상 이제 대구 중심으로 그렇게 활동을 하면서 이 평양에서 있었던 이 성경 구락부의 운동이 본격적으로 이제 전국적으로 다시 시작되어지는, 그런데 그게 계기가 되어진 게 사실은 한국 전쟁기였다는 거죠. 그래서 전쟁기에 오히려 굉장히 부흥하게 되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게 이제 교회를 매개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교회 안에 이 홀리 이 바이블 클럽이 이렇게 생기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피난민들 중심으로 이런 운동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났고, 킨슬러가 마침 또 북장로교 이 전쟁기에 이 구호 담당 이 책임자로 활동을 했기 때문에 아마 이런 부분에 대해서 훨씬 더 사역하기가 펴냈던 이런 이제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자, 89쪽 밑에 보면 평양에서는 사실은 29년도 평양시내 기독교 서점 2층에 처음 시작은 6명이 거지 아이들 불러 모아가지고 가르친 게 시작입니다. 예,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아무런 무슨 큰 비전을 가지고 시작한 게 아니에요. 제가 볼 때. 그는 뭐 몽골 선교 가려고 왔는데 몽골의 길이 막히고 평양에 사실은 있으면서 어쩌면 처음 부닥친 문제가 뭐냐면 이 소위 무산 아동들을 어떻게 감당하느냐라고 하는 이 문제가 아마 부닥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91쪽 위에 분단에 보시면 처음에는 무슨 뭐 교육 이념 뭐 그런 거 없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조금 이제 체계를 세우면서 유명한 누가복음 2장 52절 예수님 지혜가 자라가고 키가 자라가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게 이제 성경구락부의 핵심 모토가 되어지면서 교육적인 사회적인 뭐 이런 리더십의 어떤 체계를 이렇게 세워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전쟁기의 성경구락부는 진짜 부흥을 했습니다. 부흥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할 수가 있겠고요. 빛을 본 운동이었다. 전쟁기에 뭐 공적인 교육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뭐 거의 붕괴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 이제 피난민들, 피난민 교회 또는 여러 가지 지역의 교회들을 통해 가지고 이 프로그램의 이 호흡을, 생명을 불어넣은 게 이게 이제 바이블 클럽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면들을 제가 조금 부족하지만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제주도, 거제도 뭐 피난민들 뭐 수만 명씩 모일 때니까 그때 이제 구체적인 이런 내용들이 그 피난민들 지역에서 이 바이블 클럽이 굉장히 어린 청소년들에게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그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93쪽으로 넘어갑니다. 제일 밑에 보면 그 위에 두 번째 밑에서 두 번째 단락에 보면 성경구락부는 전쟁 중에 더 성장하고 발전했는데 52년 서울에 7천, 청주에 2천, 거제에 2천, 인천에 1,500 성경, 그 다음에 53년에 400개의 성경구락부가 3,000권이 54년에 1,500 구락부에 5만 5천 명이, 그 다음에 7만 명으로 이렇게 이 숫자들이 엄청난 숫자죠. 그러니까 이 전쟁기 전후에 진짜 모든 시스템이 무너진 상황 속에서 이 전재민이나 가난한 무산 아동들을 교육하는 거의 유일한 프로그램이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앞으로 이 부분을 우리가 조금 더 살펴봐야 되겠다 이 생각이 되어지고 넘어갑니다. 94페이지는 이게 이제 진짜 전성기는 어떤 면에서 1960년, 70년대의 상황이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고, 여러분 60, 70년대는 우리가 아시다시피 뭐 군사정부의 시대이긴 하기 때문에 그때 국가의 2대 과제가 국가 재건 문제와 경제성장의 문제, 그 대표적인 뭐 서울 구로공단이 이제 대표적인 산업선교의 문제가 이제 일어나는 그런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60년, 70년대 산업화 사회에 인허와 현상이 생기고 도심 집중이 생겨지는 이런 다양한 문제들이 이제 생기면서 오는 사회적인 폐단들, 교회가 양적으로 성장하면서도 이때 교회가 이제 보면 사실은 교회가 오히려 교회 내적인 그런 측면으로 치우쳐 가고 있는 이런 어떤 모습들도 보게 되는데, 그런 이 역사적인 공간과 어간에서 이 성경구락부의 역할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다. 이렇게 60년, 70년대 양상으로 그렇게 하면서 지도자라고 하는 이제 기관지를 만들어 가지고 이걸 전국 지도자들에게 배포를 하면서 좀 더 이 성경구락부가 체계를 잡아가는데, 그 지도자도 뭐 이번에 보니까 전체 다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있는 대로 제가 이렇게 찾아서 도표나 이런 부분들을 자료로 정리를 했는데, 여러분 95페이지에 보면 성경구락부 지방 명단들만 일단 쭉 지금 여기에 제시를 여러분에게 했습니다. 이 구락부 명단만 봐도 굉장히 감동이 돼요. 예, 굉장히 감동이 되고, 이런 면들이 지역적인 측면들 굉장히 특성화되어 있고, 또 도시면 도시 또는 농촌이면 농촌, 또 도시 가운데 특별히 여러 가지 어려운 지역들, 또 산업 이렇게 현장들, 이런 부분에 상당히 집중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었다. 자, 98쪽. 빨리 마치라는 눈빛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치겠습니다. 조금 부분 앞으로 좀 더 정리를 하겠습니다만은, 좀 부족합니다만은, 한국교회사의 성경구락부 운동은 한국교회와 함께하는 선교운동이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거는 선교사 일방운동이 아니다. 선교사들이 와서 그냥 일방적으로 하는 그런 운동이 아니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한국교회가 선교의 역사를 통해서 형성된 교회적인 인적인 인프라와 네트워크가 없으면 이 운동이 전국적인 풀뿌리처럼 무브먼트를 일어나기는 어렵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선교적인 측면은 앞으로 더 우리가 밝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고요. 두 번째, 우리 사실 지금까지 사회적인 그런 측면들이 활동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만 기독교가 이런 측면들이 우리가 늘 밝히고 하는데 부족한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는데, 특별히 사회복지적인 그런 측면들, 복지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게 처음 시작할 때도 이게 뭐 거지 아동들 불러가지고 모아서 시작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특별히 이제 전쟁기에 뭐 복지 문제는 누가 그때 감당합니까? 이 기독교가 감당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런 특별히 이 아이들, 청소년들 문제로서는 거의 유일한 프로그램이었지 않는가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각 교회의 주일학교 운동과 더불어서 이 바이블 클럽 운동에 대해서 우리 장로교 역사에서도 특별히 한국교회 역사에서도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되겠고, 특별히 60, 70년대 이럴 부분에 이 산업사회 시대에, 그리고 이 무엇보다도 교육운동이었습니다. 사실 핵심 자체 콘텐츠가. 그래서 제가 이 101페이지에 도표 5에 정리를 했는데, 이 학교로 출발해가지고 정규 학교로 나아갔던, 이제 조금 자료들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54개 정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는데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바이블 클럽으로 시작해가지고 정규 학교로, 그러니까 이 미션 스쿨로서의 기독교적인 사학 체계를 이루는데 이 바이블 클럽이 얼마나 큰 역할을 감당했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102페이지 위에 보시면 정규 학교는 아니어도 고등공민학교, 전수학교, 재건학교와 같은 다양한 형태로 이 바이블 클럽이 발전적으로 나아가서 그 어려운 시대 시대마다 주어진 사명들을 감당해 내려고 했구나 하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103페이지 마지막에 보시면은 제일 위에 김양선 목사님이 그런 얘기했습니다. 성경 구락부야말로 근대 한국 교육과 한국 교회사에서 가장 찬란한 업적을 남겼다. 김양선 목사님 무시할 수 없는 분 아닙니까? 그래서 이분은 이미 이 성경구락부가 한국 교회사에 미친 영향이 얼마나 컸다는 것을 정확하게 짚어주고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뭔가 이 우리 한국 교회사 개론 과목들 거의 다 제가 읽어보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좀 너무 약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어지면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특별히 우리 장로교 중심으로 해서라도 조금 더 심층적으로 개발되고 또 새로운 역사적인 해석이 일어나야 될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부족하지만 제가 짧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